오늘 199를 찍고 이제 업경을 모으다 보니까 75개에서 100개로 늘어난 걸 보이실 수 있죠. 2개입니다. 200이 아마 이번 100번 채우고 얼마 나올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사냥해서 200을 서버 전체 최초 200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자리가 2로 바뀌죠. 열심히 사냥을 또 해보겠습니다.
Okay, let's go.
자, 이제 200 찍으러 가봅시다. Let's go. 드디어 200인가? 200 찍는 건가요?
<laughs> Yeah, boy.
아, 모르겠다. 나이스! 200! <laughs> 와, 빠샷. 200 찍었네요. 200 달성. 나이토! 200이야. <laughs> 200 이제 분위기로 두 번째로 찍었죠. 200 찍었습니다. 이제 앞자리가 바뀌었어요. 아니요, 지금 랭킹 1위 아닌데? 봄님이 랭킹 1등이에요, 봄님이. 와, 200 찍었네요, 진짜. 레전드. 200 찍었습니다, 형님들. 나이스! 아, 뭔가 200이어서 좀 더 간지가 난다. 인정, 형님들? 그건 뭐예요? 다시 사작으로 갑니다.